하 플랜에 같은 망이원카페스원카투카쓰리카 다이. 하. 다점원 맥스. 천스원카코 ワンカ、ワンカ、スリカ、スリカ、チェック、ハ、ダイ、ダイ、ダイ、コール、正午、ワンカ、ワンカ、チェック、ハ、コール、コール、コール、八時、トカ、トカ、トカ、トカ、ハ、ダイ、ダイ、コール、正午、ワンカ、トカ、ハ、コール、ワンカ、トカ、マックス。 콜하하하콜콜콜 콜. 콜, 콜, 콜. 아침 투카 원카 a h 카리카투 a 맥스 콜콜콜 점심 a 스 a 스 a 원카 ha ha 스 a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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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다이 콜 다이 <놀람> 빙! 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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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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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 투칵 투칵 쓰리칵쓰리칵 투칵 체크! 하! 타이이 맥스! 타이 점심! 원칵! 원칵! 저녁 원칵! 원칵! 체크 콜 에잇 들어오면 한 번에 보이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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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콜, 콜 패칭 원카, 투카, 박스 투카, 원카, 하, 다이 백스 콜, 콜, 점심, 원카, 패스, 원카, 원카 전역, 원카, 패스. 원카, 패스 야... 다이. c 다콜하하하하콜콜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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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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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 투컵원컵투컵투컵투 c o 콜콜 t court c o u 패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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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콜콜하하하하콜콜콜 아침 스리 o l d 패스 원 d c o l 콜하콜 맥스 타이 타이 콜 o l d Cold 원카 원카 패스. 하지 말아줘 제발. 콜 콜. 오. 누구냐 이거. 이번에 제일 좋은 메이드가 짝짝인가콜콜콜 콜. 콜, 콜, 콜. 칭 투카 투카 스리카 원카 하. 원카 체크 콜콜하 매. 다이, 점심, 원카, m 카 n 카 원카, p 콜 하, 하, 콜, 하, 하, 콜 콜, 콜, 쓰침카 콜. 투카. 투카, 투카 투카, 투카 투 콜, 하, 다, 맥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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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심, a 카 l c a l 콜 ーハッカッカッカッカッカッカ 2> 2カッカッカッカッカカッカッカッカッカッカッッカッカッカッカッカッカッカカッカッカカッカカッカカカッカカ 체크 e c 아우씨. 아우씨. 아이씨아카를아고씨아와씨 아우씨. 아우씨. 아우하하 하. 콜콜 하, 하. 콜, 콜, 콜. 아침 투커, 패스 원우씨아 쓰리 아 체크 아 타이 타이 타이. Lunch One Pass Max One cup Pass, One cup. Pass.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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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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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cup One cup Two cup. Two cup. Pass ha. バ<台>ックス。コーチペンス、ワカシ、ペチェックコーンコーンコーチン。チュック。 마스크 c o t one cup, two c 콜. n e 카, u p c h 콜, c k c コロコロラサボマケロうノマデメチェクチェクチェクチェクチェクチェクチェク bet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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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x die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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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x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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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 max, die, die, die. Check. max. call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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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어흥. 아우 한명더 들어오지. 체크. 맥 콜. 이 다이 이로 어, 제일... 기분 나쁘게 이겨가고 추방당한 것 같은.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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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체크. 베타이 다이 이 콜. Check. Max. Call. Uh, big bang, cool, right? oh, bang, cool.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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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x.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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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 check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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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 checker, check check check. check die, die, checker, check, checker, check bet, die, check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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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t, die, call, die, max.

맥스 콜콜 다이 다이 체크 체크 맥스 콜콜다아줄야한방이 아, 졸... 있었네 와씨로그인 데드다 나는 체크 체크 맥스 다이 다이 다이

Check. Max die call call die You got to be You got to be Max bet call die Max call call hmm. ヤシ。あ、だ、本当。チェック、チェック、チェック、メット、コール、コール、コール、タイ、チェック、チェック、コール、コール、コール、メックス、コール、コール。 call you got a big part. check bet raise tie max call call call, call. 거치석 살고 아직이야. يام이야. يام이야. 게 콜 다이 다이 어.. 왜 떨어지는거 같애 체크 체크 맷콜콜 다이 다이 맥스 콜콜콜똥 똥나지마 똥똥오 응? 나이스 <laughs> <다이. 웃음> 오오오어줘 한번 쟤네하다 쟤네들 거의 다왔다 쟤네들 다 쟤네들 다 쟤네들 다 쟤네들 다 쟤네들 다아네파형 쟤네들 자 쟤네들 다 쟤네들 다다 쟤네들 다쟤 야, 들어왔으면 또 타이틀이야. 라이. 댓. 없지? 타 아, 하지 말라고. 이기는건어떡하냐 콜. 어, 이것도 먹었을 것 같은데. 맥스. 어, 줄 뜨는 거 아니야, 이거? 콜.

チェック、チェック、メックス、ダイ、ダイ、ダイ、ダイ、チェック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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チェッ

Check, good, check, good, check, good, check, good. check, check, good, check, good, check, good, check, good. check, check, check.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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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 bet, call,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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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am game. Check, max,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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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die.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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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스 다이 콜 다이 다이 야 ㅆ 유아이 이러면 제껴진다니까 체크 체크 맥스 다이 콜 다이 제발 콜아이 개같은 놈이 유다로빙용을 했네 방에 원카 원. 아... u p one 원 u p one cup, o n 하. 하하 콜콜콜 e c u 리카 n e 팩스 p one 콜콜콜 one c u 2카 원카, 1카 u p 1카 o n 원 o 2카 u p 2 c 콜. p 1 con 왜 u p 2 c 가지고 하, 하, p 2 c 아침, 원 c 패스, 투 c 투가2 c u 2 2 체크 하 타이 맥스 콜. 콜 점심 패스 라이트 like. 이 쓰레기 새끼야 투카. 와, 투카. 체크 처녀 와 해심 체크 체 타이 콜하하하하콜콜콜 아침 원커 원커 스리카 스리카 원커 하타 Tie. c o l 원 t a t 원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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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스 콜콜 콜. 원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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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그치 체크 콜콜 땡기고 야씨야 맞지 말지 차라리 씨발 그냥 어? 베이스로 먹게 콜콜콜콜 마칭 콜, 콜, 콜. 원카 투카 쓰리카 패스 쓰리카 아. 체크 콜콜하콜 콜. 배당이다. 콜, 콜, 점심. 아 다이아 왔지. 제발. 원카. 아! 아. 패스. 원카. 맥스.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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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패스. 원카. 원카. 패스. 원카. 체크. 다이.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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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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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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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 패스, 투 a 원 컷, 투 컷, 쓰리 h 하, h 이 맥스, h 이타이 ha ha 패스 패스 전역, 패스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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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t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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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shriek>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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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Call, call, call. Matching. Box. 3-cup. Pass. 1-cup. 2-cup. Check. tie hot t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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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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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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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h 원카, 쓰리카, 쓰리카, 원카, 체콜 콜, h 콜, 콜, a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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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a ha ha 하하 하하콜콜콜 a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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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투 ha ha h 콜콜콜점심원패 패스 원 a 원 a h 패원 a 패스 원 다이 a 다이 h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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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ll ha. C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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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x Tuka, cold, one cold, Check. Call. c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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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ll, die. call. One cold, one cold, one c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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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ll. call. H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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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p. call, call, call. 투 o 투 k 투 p 원카 스리카체 t 콜, 다다 정신 원 n 원 c 맥스 콜 i 스 y cup, c 콜, 하하하 아 h <laughs> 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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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콜, 콜, i e t i 투 o 투 e cup, o 콜, 콜, 콜 d 심투 l 투 c 투 l 투 c 투 l 하, 타 o l d c o l 스 박스 l 스 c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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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o

하콜콜콜 아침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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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두컷두컷스리컷스리컷하 레뉴 아, 맥스 콜다 이정도면 자 제발 원컷원컷두컷전리 해스 해서 하지 마아 친놈아 오오 뭐야 이거 야! 야 뭐야 아이 뭔데 <laughs> 아이 필수로 잘못 누른 거야 선 떨어졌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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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아침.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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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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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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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하, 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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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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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카쓰리3 원카, 원1 투카, 체, 1 하, 콜, p 콜 c 콜, p 1 c u 카1카 u p 1 c 아, 콜, 1잘못 p 1원 u 원1원 u 패스, 어, 제발, p 1 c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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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c u 저거를 달아 달아서 간다고 아 이거 하하하하콜콜콜 하. 마침 2카 원카 원카 쓰리카 쓰리카 다이 아나방 빵빨이 울리는 줄 알았어 다이. 점심 원카 원카 저녁 원카 원카 체콜 하하하하하콜콜콜콜 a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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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a 하 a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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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 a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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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이걸, 이걸 하하하하하 콜콜콜침 아, 아, 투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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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카 투카 원카 스카 투카 체콜너 투카 영어 맞고도 콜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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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원카 맥스 와 헤스라 하콜콜콜콜침이한 번만 진짜 하나 이거 맥스 안? 콜 고정심 아, 패스 나잘 맞은 거야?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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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발 체크 콜콜아하하하콜콜이스스다맥콜 콜. 점심 패스 아 원커 원커 자 다이아 원 패스, 패스, 패스. 오하트우만마라 제... 빨간 색고아 다이 콜 하하 하프 하하콜콜콜콜 패스 투커 투커 원컷쓰리컷 하프 콜, 콜 다이 맥스 콜 콜! 콜! l d cold, 패스! 자 제발 이거 이거만 먹자 원 o l 스 패스 l d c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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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o l 카 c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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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콜! l d cold, c o 원카 특카 체크 콜 맥스 콜에이스가온 이상 콜다 잠시만요. 원카 치발 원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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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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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아, 여기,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